벚꽃 화분 끝물과 도토리 화분 첫물이 이렇게 같이 오늘 샘플로 들어왔어요. 음, 도토리 화분 생산 직전에 수벌 제거 작업을 완전히 끝내서 음, 깨끗한 도토리 화분을 생산해야 합니다. 오늘 거는 섞여 있어서 이제 제가 다 먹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샘플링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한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은 꾸준히 도토리 화분이 주로 들어올 거예요. 으름 화분하고. 노란색 계열인데 화면으로는 조금 색깔이 좀 표현이 좀 덜 됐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난번에 받아놓은 음, 벚꽃 화분하고 이렇게 색상을 비교해보면 훨씬 더 밝은 색 노란 계열입니다. 화분이 좋은 것은 다 누구나 다 알지요. 종합 자연 천연 종합 영양제예요. 미네랄, 비타민, 뭐 단백질, 뭐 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들이 골고루 들어있어서 이것만 먹으면 어, 남녀노소 누구에나 건강을 다 챙길 수 있습니다. 저는 일 년 내내 챙겨 먹고 이걸 먹으면서 열심히 어, 꿀벌을 잘 사육하는데 힘이 넘치고 항상 지치지 않고 피곤함이 없습니다. 여러모로 건강에 도움되니까.